저는 지금 얼바인이라는 도시에 와 있어요. 저희 집에서 한 50마일 떨어진 곳이거든요. 트래픽을 뚫고 여기까지 지금 오전 10시인데 나와 있습니다. 저희 집에 최근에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이 한 가지씩 있거든요. 오늘은 좋은 소식부터. 최근에 저희가 아이들 차 쇼핑을 좀 했잖아요.
코나가 26,000, 이게 23,000, 이게 엘란트라?
어때? 너네들 테슬라 사고 싶을 것 같아?
딱히 그 정도까지는.
K4가 미국에만 있는 차라고?
그치, 한국에는 없대.
드디어 결정을 했습니다. 바로 짜자잔! 딸이 먼저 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딸 차 위주로 이제 쇼핑을 하다가 갑자기 <laughs> 저희 큰아들이 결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Just open your Tesla app and I can get you all set up.
오케이. 예.
Wonderful.
우리 차를 찾으러 가는 거야, 지금. 이야. <laughs> 이름까지 써 있어. Wow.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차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잘 빠졌다. 엄마는 여기 플라스틱이 있었는데 이게 막 튀어나오고 그랬거든. 근데 여기 플라스틱이 없잖아. 그런 problem이 하나도 없어. 아, 이거는 저기 페인트 같은 거 같은데? 여기 조금 뭐가 있네?
But they'll probably just make it look like this.
지금 다 set up하고 있어요.
Ah, set temperature to 69. Wow, yeah.
Wow, 69.
Okay, great. Take me to San Francisco.
Wow. 엄마 차보다 너무 좋다, 야. 너가 테슬라를 질렀으니까 엄마가 틴트를 질러주겠어.
오케이.
틴트하러 갑시다. <laughs> Tint address를 여기다 넣어. 맞아. 맞아, 거기야. 차 마음에 들어? 좋아? 엄마 잔소리. 새 차를 사잖아?
어, 어.
너무 기분이 좋아져. 너무 excite해져. 그래가지고 흥분되면 이게 조금 실수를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흥분하지 말고.
지금 엄마가 흥분한 것 같은데.
EZ Tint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그 저기 앞유리 우리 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안 해가지고 우리가 돌 맞아서 완전히 그냥 쫙 나갔잖아. 새 차 뽑았으니까 앞유리 좀 보호해 주려고.
네.
<laughs> 이게 이제 돌 맞으면 안 깨진다라는 거.
네, 예, 예.
Red 아니면 blue. EZ Tint에서만 이렇게 색깔을 넣었대요.
네.
그래서 너무 예쁘대 이게.
파랑색이 더 예쁜 것 같아.
어, blue
파랑색.
파란색? 뒤에를 까맣게 하는 이유는 안에 이제 물건 보고 깨니까 좀 dark하게
그쵸.
많이 깨요.
한다는 거죠. 얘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엄마 뒤에는 까맣게 해야 돼. 왜냐면 뭐, 그렇게 결정 다 된 거야, 그러면? 오케이.
새거.
<laughs> 새거, 새거, 새거. 너무 잘 샀죠?
네.
우리 아들이 확 질렀어요. 이자율 빵에 7,500불 크레딧도 받고, 그 다음에 엄마가 테슬라 가지고 있으니까 500불 인센티브도 받고.
와, 엄마!
<laughs> 사장님, 그러면 수고해주세요. 예쁘게 잘해주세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얼바인까지 먼 길을 트래픽을 뚫고 가서 테슬라를 픽업하고 곧바로 틴트 가게 가가지고 틴트 맡기고 배가 무지무지 고픕니다. Chipotle가 뭐지?
Chipotle가 Chipotle지.
약간 서브웨이처럼 이제 재료들을 골라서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서 먹는 거다? 뭐 이런 건가? 그냥 보세요.
White rice, black beans, and then can I get steak?
Black
Can I get mild? Spicy on the side, corn and lettuce.
그다음에 아들이 저녁에 약속이 있대요. 그래서 조금만 먹겠다고 그래가지고 저거 같이 먹고 치즈 quesadilla 요거 시켰어요. 덜어 먹으면 이제 엄마가 다 먹기로. 아빠가 궁금해 하시겠다. 차는 잘 뽑았는지. 이거는 뭐야?
Chip, chip.
Chips 나왔어? Guacamole. 얼바인에서 가디나까지 40분 정도 운전했잖아.
어?
편하지?
40분인 것 같이 안 느껴졌어.
진짜?
진짜 편해. 처음에는 시그널 하는 게 좀 어색했거든? 근데 가면 갈수록 이게 은근 편해.
그게 테슬라의 매력이야, 아들. 너 진짜 잘 샀어. 이번 연도의 최고의 결정이야. <laughs> 뒤에 확실히 이렇게 까맣게 하니까 이쁘네. 어머, 진짜 블루 컬러 보인다. 아유, 감사해요. 네, 또 뵐게요. 제 차 되면 window 또 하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차 산 지 이제 딱 일주일 됐는데 많이 더러워졌죠?
와, 되게 많네?
뭐가 많이 왔어?
이거 봐, 어.
이게 뭐야? 이거는 side camera protection cover, center console 그 storage box, organizer. 뭐야 이거는? 아, 이거를 로고를 또 이렇게 protection을 하는 게 있나 봐. 이것도 로고 커버하는 거. Armrest cushion cover,
그리고 이거는,
trunk organizer. 와, 좋다. Spigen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Spigen이 아마존에서도 이미 많이 팔리는 제품인데 테슬라 용품이 아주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
좋네. 딱 맞는 거.
좋네.
와, 여기에 맞는 거나 봐.
응.
와, 딱 맞는다.
와, 너무 깔끔해.
재질이 엄청 좋아. 안쪽에는 밀리지 말라고 되게 깔끔깔끔하게 이런 처리가 돼 있어. 엄청나게 고급진, 이거 무슨 마룻바닥 같아.
어머, 이거 재질이 진짜 좋아.
야, 역시 테슬라는 신세계다.
이렇게 액세서리가 꼼꼼하게 다 왔어요. 야, 하얀 거 진짜 깔끔하다.
와, 이거 하니까 더 훨씬 더 멋있다.
<laughs> 너무 좋아.
훨씬 더 고급져 보인다.
큰아들, 이거는 세차를 하고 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제품 하나하나가 되게 정교해.
그니까.
정교하고 되게 고급져. 내가 또 고급진 거 좋아하잖아.
고급지다, 야. 와, 고급진 맛이야.
저희가 모델 Y를 운전을 하잖아요. 모델 Y를 위해서 되게 좋은 구성으로 Spigen 제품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런데 여보, 자기가 말해 <laughs> 진짜. 근데 저희 Y가 지금 없습니다, 차고에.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런 거 왜 나한테 물어봐, 왜. 사고 났지.
<laughs> 진짜 어떻게 된 거냐고요.
제가 해먹었습니다. <laughs> 제가.
정말. 아, 정말.
생전 무사고 운전하다가 내가 믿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FSD를 너무 믿었어. 여러분, FSD 편리하긴 한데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FSD 너무 믿는 바람에 예, 제가 해먹었어요. 근데 테슬라가 안전하긴 하대.
응.
에어백 터지고 차가 완파가 됐는데 몸은 괜찮아요.
응.
요거 기스 조금 낸 거 빼놓고는.
<laughs> 기스났어.
예, 튼튼하긴 해. 100%는 없어. 100점은 없어요.
사실 저희가 살면서 우리 계획대로 되는 게 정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하나도 계획대로 진행되는 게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딸이 먼저 차를 살 줄 알았는데 우리 아들이 먼저 사고, <laughs> 그 다음에 저희 모델 Y로 워싱턴 그 주에 마운틴 레이니어 그 산에 캠핑 가기로 했었거든요. 차가 사고가 나는 바람에 여행 계획도 또 확 바뀌어버리고 진짜 계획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원래 삶이란 그런 거야. 계획은 우리가 세우나 결과는 그분이 하신다. 우린 그저 믿고 따를 뿐이다.
여보, 우리 차 어떡하냐고, 우리 차. LA 한인타운에 밥 먹으러 왔어요. 저희 집에 테슬라가 지금 박살이 났는데 밥통도 고장 나가지고.
기계들도 혼자 안 아픈 것 같아. 밥통이 아주 밥통이 됐어. 하나가 다치니까 다른 애들도 막.
그래서 밥통을 지금 한인타운에 김스전기에 고치려고 맡기러 나왔거든요. 밥통도 안 되니까 나온 김에 지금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 진짜. 밥통이 안 되니까 돌솥밥 먹자, 돌솥밥. 어?
사람이 엄청 많아요, 뭐. 웨이시 얼마나 되는지. 얼마나 기다려야 된대?
15분에서 20분.
20분이나 기다려?
순두부 먹겠다고 기다리는 사람들인데 보니까 한국 사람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응. 응.
어쩌다가 순두부가 세계적인 음식이 됐을까?
드디어 테이블 레디 됐습니다. 이거 둘 중에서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맛은 고기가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김치 순두부, 돼지고기, 보통
김치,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맵기는 보통? 그리고요.
저는 섞어 순두부 보통.
예.
네. 와, 반찬도 풍성하게 잘 나오죠?
기본으로 나오잖아.
네.
근데 여기서 돌솥밥을 추가로 하나 더 먹고 싶다. 추가로 4불.
아, 진짜?
저기를 추가로 한 마리 더 먹고 싶다.
어.
추가로 3불.
아, <laughs> 그걸 뭐 손으로 먹어, 자기야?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이거는 작은 사이즈에, 왜냐면 콤보를 시켜서. 북창동 순두부가 이렇게 브랜드화되고 유명해질지 누가 알았어, 진짜. 이거 정말 20, 30년 됐지, 벌써? 아무튼 무지 오래된 기업이야. 여보, 사고 나도 자기 몸 안 다치고 차만 다쳐서 너무 다행이야. 진짜 다행이야, 여보.
고마워. 와.
많이 먹어. 자기 건강이 제일이지. 자기 건강하고 자기 안 다쳤으면 됐어, 여보. 와. 진짜 맛있어.
알이야, 알. 입이 알이다. 아. 생선은 어디 있는 이 머리에 있는 쪽 고기가 맛있어. 겉바속촉. 완전 겉바속촉이야.
속은 진짜 부들부들. 맛있어. 이 젓갈하고 먹으면 맛있다, 누룽지하고.
이 누룽지가 영어로 뭔지 알아?
뭐야?
Bobbi Brown. Korean dessert.
자기 몸에 기침만 안 나면 행복하다니까.
기침 많이 났어.
<laughs> 여보, 나는 자기만 건강하면 다 오케이야, 진짜로.
아, 진짜?
차 total loss 나도 괜찮아, 여보. 자기 안 다친 거 정말 진짜 진짜 그거면 됐어, 여보. 진짜 다행이야, 여보.
그러면 나 이거 한 그릇 다 먹으면 안 돼?
어. 아우, 정말.
고마워.